삼재를 아주 그냥 혹독하게 보냈다 할 정도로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었어? 까만 게 자꾸 보여. 본인네들 살리려고 아버지가 가신 거는 아세요? 아버지 때문에라는 건 없습니다. 이게 앞으로도 3년은 더 쭉 가야 돼요. 정리돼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.
돌아가시고 이제 남편이 이혼을 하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
이혼을 하자는 이유는 분명히 잘 살아라고 자기가 이 이승의 끈을 놨는데 마음 같아서는 이혼하세요 소리가 나오지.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잖아. 맞지? 엄마 속 안에 숨겨놓은 승질머리를 꺼내도 된다. 깨지는 문서를 잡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. 근데 본인을 위해서 그냥 버티세요. 억울하게 이혼을 해주냐 소리가 난다.